선생님은 삶이 너무 지루해서 죽고 싶었던 적 있으세요? 정말이에요. 매일매일이 지루했어요. 죽고 싶을 정도로. 그래서 길을 걷는데 다친 고양이가 있었어요. 데려가서 먹여주고, 재워주고, 씻겨주고. 그랬는데 절 물었어요. 은혜도 모르고. 그래서 죽였어요. 살아보겠다고 아둥바둥 발버둥 치면서 온몸을 떨어대는데 처음으로 제 심장이 뛰는 것 같았어요. 그 뜨거운 피가 제 손을 타고 오르는데 황홀했어요. 태어나서 제가 처음으로 살아있는 것 같았거든요. 선생님, 그런데 사람들은 내가 나쁜 년이래요. 왜 내가 나쁜 년이에요? 나 태어나서 처음으로 살아있는 걸 느꼈는데 왜 내가 나쁜 년이야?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너도 그렇게 생각하는구나. 선생님, 사람들은 말이에요. 그 시궁창 같은 속내를 숨기고 깨끗한 척 위선을 떨면서 살잖아. 선생님은 어떠세요? <laughs> 선생님, 다 알아요. 정말이에요. 선생님 같은 사람이 제일 역겨워요. 그래서 죽였어요.